반다비 체육센터와 다목적 체육관이 지난 십오일과 십육일 개관했습니다. 시민들의 건강 증진에 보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고 팔고 먹고 즐기는 이천이십사 태사길 플리마켓이 열렸습니다. 다양한 연령층의 시민들이 모여 행사를 즐겼습니다. 안동의 우수한 기념품을 알리고 유통 확대를 위한 유통교류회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시민, 새로운 안동, 안동시정 소식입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커진 요즘 체육시설에 대한 수요도 점차 늘고 있는데요. 다 함께 즐기는 스포츠 도시 안동을 만들기 위해 생활체육시설을 확충했습니다. 반다비 체육센터와 다목적 체육관이 지난 십오일과 십육일 개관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생활 에스오씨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돼 사 년간의 준비 끝에 문을 연 건데요. 강남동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위치한 반다비 체육센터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체육관으로 총 사업비 백십억 원이 투입됐으며 지상 이 층, 지하 일 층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또 탁구장, 헬스장, 게이트볼장, 지엑스룸 등이 구비돼 장애인 생활체육시설 이용에 대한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용상동에 위치한 다목적 체육관은 총 사업비 백이십오억 원을 들여 지상 이 층, 지하 일 층으로 구성됐는데요. 체육관 내 관중석을 설치해 각종 체육대회 개최 시 유용하게 쓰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태사묘 앞에서 열렸던 난전시장을 기억하시나요? 과거 시민들로 북적거리고 활기가 넘쳤던 태사길이 플리마켓으로 재탄생했습니다. 태사길 플리마켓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관광 홍보를 위한 재생사업의 일환으로 꾸려졌는데요. 플리마켓은 오는 시월까지 매월 첫째와 셋째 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 태사길 일원에서 운영됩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안동의 특산품과 공예품 등을 판매하는 플리마켓과 풍물장터, 골동품 전시 및 판매, 거리예술 공연 이벤트 등이 펼쳐집니다. 안동시는 이번 행사로 활기 넘치는 태사길의 모습을 되찾고 원도심 활성화에도 보탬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안동에 놀러오면 안동소주, 간고등어, 또 요즘 인기 있는 월영약과 등 꼭 사가는 게 있죠. 안동의 우수한 여행기념품을 알리는 안동 여행기념품 판로 개척 유통교류회가 열렸습니다. 안동시와 한국정신문화재단이 함께하는 이번 교류회는 여행기념품을 중심으로 추진돼 판로 개척 세미나, 전문 엠디 품평회, 최신 마케팅 전략 특강 등으로 구성됐는데요. 교류회에는 롯데백화점, 교보문고, 홈앤쇼핑 등 대형 유통업체와 다양한 유통채널을 보유한 기관들이 구매자로 참여했습니다. 또 안동을 대표하는 다양한 특산품 업체가 참가해 지역 상권 활성화와 판로 개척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동시 농수산물 도매시장에서 유통종사자 백여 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도매시장 현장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정부 정책에 따른 도매시장 디지털 전환을 주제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변화되는 유통 환경에 발맞춰 온라인 도매시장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 경쟁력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남후면 무릉 일 리 마을회관에서 이웃사촌 복지센터 발대식이 진행됐습니다. 안동시는 이웃사촌 복지센터 사업을 시행해 지난해 풍천면 광덕 일, 이와 안기동 이 통을, 올해 무릉 일 위를 추가 선정해 성공적으로 운영했는데요. 발대식은 주민 삼십여 명이 참석해 마을 슬로건을 적은 피켓 퍼포먼스를 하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차전장군 노국공주 축제가 오월 어린이날 관광주간에 맞춰 전국의 가족을 안동으로 초대합니다. K-플레이 색동놀이, 연희난장, 안동놀이, 대동놀이 네 개 테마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다채로운 연계 행사를 마련했는데요. 주 야간으로 즐길 수 있는 축제는 오는 오월 삼일 개최해 칠일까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안동시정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